아, 오이딩님 감사합니다. 유딩님, 우리 호동, 호동님, 홈베이님, 공공육일 님 감사합니다. 나였어? 나 챔피언인 거 얘기 좀 해주지. 왜 말을 안 해? 왜 말을. 왜 난지 말을 안 하냐고요. 나 진짜 그 추천 읽고 있었잖아. 아, 영 포인트 됐어. 사십삼 분이야? 야, 방 뭐 있었지 않았냐? 뭐 본 거 같은데?
한번 살펴보죠.
아닌가? 이거 뭐 반짝하지 않았어?
길을 밝히는 중이에요.
아프네, 메인. 야, 우리 짤조합. 짤조합, 짤조합. 짤자리.
명백한 선택이군요.
나이스 천둥. 너 왜 근데 씨에스를 못 먹냐, 캐트라?
긍정적으로 생각해요.
씨에스를 먹으면서 교류하란 말이야.
훌륭한 전략이군요.
나이스! 캐트라 기가 막혔냐? 봐봐요. 럭스 서폿이라니까. 딱 럭스 서폿 각이었어. 캐트라, 우리 조합이 훨씬 좋아.
뻥.
그브야, 일로와. 필킬이야.
갑니다.
그브야, 필킬이라고. 와, 나이스! 그아, 진짜 럭스 서폿 더럽게 좋은데?
우리 할 수 있어.
나 설에 고향도 안 내려갔단 말이야.
갑니다.
한 대만. 아니, 아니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우린 할 수 있어요.
음... 그니까 원래 캐틀이랑
명백한 선택이군요.
내 조합이면 숨도 못 쉬어야 되는 게 정상이야.
더블 킬.
아, 전멸 아깝다. 그브가 삼 데스야.
갑니다. 난 작전이 잘 들어맞을 때가 정말 좋아요.
아! 마이아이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마이아이!
난 작전이 잘 들어맞을 때가 정말 좋아요.
나이스!
빛으로 간,
와, 럭스. 럭스 미쳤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빛으로 움직여요.
아, 야. 이게 안 맞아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린 할 수 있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길을 밝히는 중이에요.
나이스!
긍정적으로 생각해요.
나이스! 와, 진짜 잘한다. 근데 럭스가 진짜 잘해주고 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이지야? 와, 이지야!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너 블루!
제압되었습니다.
블루 가지러 갑니다.
더블 킬.
갑니다.
뭐해? 뭐하냐고, 올라프야! 올라프야!
뛰어난 전략이군요.
아니야, 내가 잘못한 게 맞아요. 왜냐? 올라프를 너무 과대평가했어. 아, 저 정도로 벌레 새끼인지 몰랐죠. 이건 내 잘못이야. 너무 과대평가했어. 이래서 팀을 믿으면 안 돼.
난 작전이 잘 들어맞을 때가 정말 좋아요. 갑니다. 공포예요.
와, 잘 썼는데. 아, 아깝다.
아군이
때려쳐! 이씨!
적을 더블 킬. 마무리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좋아? 좋아요? 나 진짜 잘했는데. 아, 나 <laughs> 강등, 아, 강등일 것 같아서 못 누르겠어. 덕.
거야. 예쁜 엉덩이 토닥토닥 해줄 거야. 이 못된 여자 같은 너 My baby. 양궁으로 치면 쏘는 족족 ten point. 해가 뜨기
봐봐, 이럴 줄 알았어.
않지.
언제부턴가 남 얘기가 됐어. 널 보며
그러니까 삼 포인트 있었으면 강등 안 됐잖아. 하필 다찌가 돼가지고.
웃어도 보고 울어도.